여기는 파사데 그라시아의 hot place 일 내쇼날입니다. 밤에 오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입구에서 담배를 피고 있는데 지금은 낮이라서 한산한 풍경입니다. 총 10개 브랜드들이 모여져 있는데 각각 다른 음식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아, 예뻐. 입구에 있는 귀여운 아이스크림 가게. 가격을 보겠습니다. 손 하나에 3.8유로. 싸진 않아. 첫 번째 있는 레스토랑은 해산물 위주의 음식을 파는 레스토랑입니다. 뒤쪽에 엄청 예쁜 접시들로 지금 디자인이 되어 있고 바닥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가운데 위치한 펍! 여기서는 가벼운 타파스랑 생맥주를 마실 수 있습니다. 맥주 한 잔에 2.5유로. 여기는 스페인식 타파스를 파는 곳입니다. 제일 깊숙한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굴과 화이트 와인, 샴페인을 전문으로 하는 부스가 있습니다. 의자 너무 예쁘죠? 가장 안쪽 왼쪽으로는 해산물 전문점이 있는데 이렇게 해산물들이 진열되어 있고 뒤쪽에 너무 귀엽게 저렇게 타일에다가 물고기 종류들을 그려놨어요. 엄청 크게 귀엽게 물고기가 달려있습니다. 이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바라본 엘 내시오날의 풍경. 여기는 간단한 타파스랑 칵테일, 위스키 등을 마실 수 있는 그런 바 같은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입구 왼쪽에 있는 여기는 스테이크를 파는 곳이고 여기는 매번 올 때마다 줄이 매우 매우 길었어요. 가격대가 좀 있는데 맛있는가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하이라이트는 화장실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장실 가는 길이고 가는 길 가운데 메이크업 부스가 있어요. 이렇게 화장실로 들어가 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 사진을 찍고 있어요. Perdón.
이렇게 통을 거꾸로 돌리면 핸드 솝이 나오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이 만들어지기 전에 공사 현장들의 사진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리부브의 맥주 타임. 건배!